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청소 전문가 에릭입니다. 여러분들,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 때문에 고민하셨던 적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정말 도움이 될 겁니다. 다들 헤어드라이어 사용하시죠? 머리를 말리는 것까지는 좋은데 욕실과 화장대 이 부분들을 보게 되면 어느샌가 머리카락들이 정말 많이 떨어져 있는 걸 한 번쯤은 겪으셨을 거예요. 휴지로 바닥을 훑기도 하고 돌돌이를 이용해서 청소를 하기도 하고 청소기를 돌리는 방법도 있긴 한데 이게 할 때마다 귀찮고 특히 시간이 없는 아침에는 바로바로 치우는 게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런 문제를 해결해주는 신박한 드라이어입니다. 이 제품은 업체로부터 금전적인 지원은 받지 않고 제품만을 받아서 제가 2주 정도 사용을 해보고 여러분들께 공유하는 제품입니다. 저는 현재까지 협찬이나 광고를 이 채널에서 한 번도 진행하지 않았는데요. 협찬을 잘 받지 않는 데에는 저만의 기준이 있어서였어요. 제가 이미 제품을 사용하고 있거나 이미 아는 제품이어서 제품의 퀄리티가 검증이 되어 있는 경우가 아니면 협찬을 진행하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아이디어가 너무나 좋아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폭스테일이라고 꼬리 달린 헤어드라이어입니다. 우선 간단히 제품을 살펴볼게요. 디자인은 굉장히 깔끔하고 심플합니다. 무게도 가볍고요. 그리고 이렇게 거치대도 있어서 세워서 보관을 할 수도 있고 보관을 할 때도 집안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기까지는 다른 드라이어랑 별다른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이 제품의 포인트는 바로 이 뒷부분입니다. 딱 보시면 아실 거예요. 공기를 흡입하는 부분이 일반 드라이어에 비해서 훨씬 크고요. 이 부분을 개발하는데 신경을 많이 썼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만큼 당연히 공기를 빨아들이는 힘도 강력하고요. 이 청소기에 차별화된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 파츠를 이렇게 달아주면 간이 청소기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제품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인 청소 기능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이야기 나눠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뒷부분을 연결을 해서 작동을 시키면 청소기 기능을 하게 되는데 지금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종이들을 제거를 할 때도 굉장히 손쉽습니다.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을 청소를 할 때는 통을 비우지 않고 한 달 동안 사용이 가능할 정도로 먼지통 크기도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청소 후에는 이렇게 손쉽게 먼지통 부분을 열어서 비워주시면 됩니다. 머리카락만 빨았을 때는 머리카락들이 버리기 좋게 돌돌 말려 있어서 깔끔하게 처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거 그냥 청소기랑 헤어드라이어 따로따로 사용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집에 청소기 다들 있잖아요. 그리고 헤어드라이어도 다들 있으시고요. 그런데 머리카락 때문에 분명히 고민도 하고 계실 거고요. 그 말 자체가 헤어드라이어와 청소기를 따로 준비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부분이 아니에요. 굉장히 귀찮거든요. 제가 사용하면서 미용실 헤어드라이어 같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힘도 굉장히 강력하고요. 그리고 다른 파츠들도 있어가지고 청소까지 가능한 제품이니까 일석이조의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원래 사용하던 제품은 다이슨사에서 나온 슈퍼소닉이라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바람 세기는 슈퍼소닉과 비교했을 때 절대로 떨어지는 성능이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영상으로 볼 수 있듯이 바람 세기도 20만원, 30만원이 넘어가는 헤어드라이어에도 전혀 뒤처지지가 않습니다. 집안 어디에다가 둬도 인테리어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그리고 드라이어 성능도 굉장히 좋아서 많은 분들에게 추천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집에 머리가 긴 분들이 많다면 이런 제품 하나쯤은 사용하시면 충분히 본전은 뽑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2주간 제품을 사용해보면서 느낀 건데 단점이라고 말할 부분은 딱히 없어요. 다만 아쉬운 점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이 노즐 부분이었습니다. 현재까지로서는 노즐이 하나밖에 없는데요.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헤어드라이어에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회사에도 이야기 드리고 이제 답변을 받은 결과 이 부분까지 회사에서 고려하고 있고 다양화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훨씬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협찬을 받아서 사용을 해본 게 아니더라도 이 제품을 이미 알고 있었다면 저는 아마 이 제품을 구입해서 사용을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청소하는 헤어드라이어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현재 드라이어 구입을 고려하고 계신다거나 가정에 머리가 긴 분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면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랫부분에 링크 남겨둘 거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을 제가 한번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볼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